네, 안녕하세요. 축구는 장비빨입니다. 오늘은 여기 두 가지 축구화 unboxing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두 가지 축구화는 보시다시피 슈퍼플라이 식스 엘리트와 베이퍼 십이 엘리트입니다. 차례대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이 제품이 슈퍼플라이 식스 엘리트 제품입니다. 어, stud는 에프지 stud고요. 네, 이번부터 발목 있는 머큐리얼 축구화는 모두 슈퍼플라이 식스라는 명칭을 사용하면서 최상급은 엘리트, 그 다음 프로, 아카데미 이런 식으로 등급이 나눠지는 이름을 사용합니다. 여기 슈퍼플라이 삼육공, 처음에 시작할 때 슈퍼플라이 삼육공, 머큐리얼 삼육공 이런 식으로 해서 삼백육십 도로 발 전체를 감싸준다, 그런 컨셉으로 출시를 했어요. 여기까지 머큐리얼 슈퍼플라이 식스 엘리트. 다음 이 제품은 베이퍼 십이 엘리트 에프지입니다. 네. 이번 베이퍼 십이 제품은 어, 바뀐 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기존에 베이퍼에서 사용했던 테이진 인조 가죽이 아니라 프라이니트 어퍼 소재를 사용했어요. 머큐리얼의 발목이 없는 버전은 모두 다 베이퍼 십이로 통일이 됐고요. 위에부터 이 제품은 최상급인 엘리트 제품입니다. 베이퍼 삼육공. 네, 여기 같은 듯 다른 이 두 가지 축구화 모두 제가 실착 리뷰와 함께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실착 리뷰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하기와 좋아요 함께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